I'm so in love with you. You just hug me and give me warmth. It could took away my pain and you let me feel so safe and peacefully calm. Dark run away.
성공한 이모네 식당. 슬리퍼 오반 줄 알았는데 자, 가져오길 잘했다. 대박. 오, 맛있겠다. 가을인가?
어.
야들야들이다.
이거 그대로 먹어야 되잖아.
가져가. 어머, 너무 맛있겠어. 음. 화가 났던 게 사르르 풀리네.
음. 음.
우
찍어가지고.
Thank you. 소품. 속초 안에 소품 가게. 안녕하세요. 인센스.
봐봐.
안 먹어본 거 먹어볼까? 나 fresh mint shot.
Fresh mint shot 하나랑 아이스 카페라떼 하나.
네, 바로. <laughs> 벌써 민트 향이 엄청 난다, 오빠.
어, 오늘 바다 색깔 너무 예쁘다.
가보자.
여기 다 임연수 낚시? 와. 어, 여긴 복잡하네. 어, 저 흔들리는 거 아니야? 바람 때문에?
바람 때문에 흔들리겠어. 흔들리네.
어. 오, 사람들이 조그맣게 보이네, 점점.
자, 봐봐.
뭐를?
내가 설명해 줄게.
오, 우와, 어, 좀 흔들려.
바람이야?
오, 맨 꼭대기야, 지금. 꼭대기에 있어. Oh my God!
내려간다.
내려간다. 설탕 넣어볼까?
일단 한- 저어서 좀 먹어보고.
맛 보고.
음, 음, 되게
이만큼 넣을까?
음, 뭐라? 왜?
설탕 넣어.
어, 그래.
한번 자를게.
음, 많이 잘라야 돼. 만두 한 입 먹고서 반입 줄게. 음, 음,
맛있어? 설탕을 좀 넣어보자.
음,
설탕. 한 이만큼?
골고루 해야지.
여기 뭔가 어둑어둑하니 저녁에 오길 잘했는데 사람 많아.
아, 여기가 주차장인데 많아가.
설마.
아홉 시까지인데?
그거? 너무 귀엽다, 색깔도.
약간
어머.
조그만 것도 있고 큰 것도.
어머, 그러네.
나한테는 의미 있는 거다, 그치?
응. 큰일 날 뻔했다. 여기 다 글이 써있어. 오, 좋아. 여기 느낌 있다. 어. 이쪽으로 오길 잘했다, 그치?
응. 치킨이랑 맥주 한 잔 먹고 가고 싶어. 그냥 가고 싶어. 아, 그러니까 너가 원하는 게 뭐야? 원하는 걸 얘기해.
커피도 맛있다, 여기.
또 아직도 있다.
그러네. 오, 오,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오, 금요일 준비한 반죽이 모두 소진되었습니다. 솔드 아웃. 아, 새우튀김 안 먹었잖아.
그래, 순한 맛 하자.
무 같은 거 파지?
아니요, 아, 주차권 드려요?
아, 아니야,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
안녕히 계세요. 꼬마김밥도 사람 많다. 대박! 성공했네. 뭔가 감동스럽다.
솔직히 어쩔 수가 없어.
여기서 사 먹는 만석의 맛이 또 있잖아.